한국교회 회복과 복음화를 위해서 한경희 목사님, 나라와 민족과 복음 통일을 위하여 한덕규 목사님, 교회 본질 예배 회복 운동이 확산되기를 원하며 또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성 용사 발대식을 위해서 한보현 목사님 차례대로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교회 본질 예배 회복 5주년 감사 예배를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특별히 한국교회 회복과 복음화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주님의 피값으로 세워진 한국교회 예배 회복 운동이 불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변질은 사탄의 계략이라고 하였습니다. 한국교회 전 성도들이 예배의 본질을 깨달아 말씀으로 무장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예배자의 삶을 회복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락한 교회들은 성령으로 충만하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복음화를 이루시기 위해 주님이 택하시고 부르신 사명자들과 한국교회가 연합하여 생명을 걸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교회가 교회되게 하시고 예배가 예배되게 하시며 주일이 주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회복되고 살아나서 이제 마지막 하나님의 가장 기뻐하시는 복음화를 이룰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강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곳에 모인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저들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해방하고 오늘 복음을 위하여 해방하는 모든 악한 세력은 예수의 이름으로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이 마지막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에 모든 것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나라와 민족과 복음 통일을 위하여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무엇보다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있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시대에 우리가 우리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쓰임받는 저희들을 통해서 이 나라와 민족과 복음의 통일을 위하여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내 안에 마음 땅에 주님과 같이 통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가족이 통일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나라가 통일되게 하시고 예배가 통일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전 세계가 하나로 주님 나라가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이 이때라, 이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또한 장차 미래를 위하여 교회 본질과 예배 회복이 5주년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교회 본질과 예배 회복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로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아버지 하나님 뜻이 이 땅에 펼쳐지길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각자의 가정과 또 나라와 또한 교회를 위하여 우리가 또 분단된 통일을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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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내 안에 통일을 위하여 내 안에 주님과 연합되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 시대에 분열의 영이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악기를 막고 또한 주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막고 있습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뜻이 이 땅에 펼쳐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이 시대에 쓰임받는 저희들을 통해서 각자 아버지 하나님 각자의 가정과 각자의 교회와 또한 모든 것이 주의 나라가 되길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행사를 주님께 맡깁니다. 끝나는 시간까지 또한 끝나는 그날까지 오늘이 곧 그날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모든 천국이 내 마음 땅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교회 본질 예배 회복 운동이 확산되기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 본질 예배 회복 운동을 위하여 이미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귀한 목사님을 세우셨사오니 이것이 사람의 소리로 끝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인이 되셔서 말씀이신 하나님 안으로 모든 목회자들부터 다 들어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썩을 것을 쫓아 따라가지 아니하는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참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예배가 회복되어야 되겠사오니 오직 말씀으로 돌아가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을 모시는, 그리하여서 이 교회 본질 예배 회복 운동이 모든 신앙인들에게 확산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모든 순서를 아버지께서 주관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생명의 은인이 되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배가 뭐냐, 예배 회복.
교회 본질 예배 회복.
화이팅! 화이팅! 아, 다시 다시. 예배 회복! 화이팅! 다시 한번 예배 회복! 화이팅! 할렐루야.
교회분들 예배 5주년 감사 예배 마치고 김 촬영하였습니다. 예배를 회복합시다. 할렐루야.
예수님 최고! 최고!
감사합니다. 교회 예배본질 예배 회복이 5주년을 맞이하여 모든 행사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예배가 회복되어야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